일단 파스파투를 제가 깔아왔거든요. 딱 지금 8시 반이어가지고 딱 예쁜 시간에 시작을 해보면 어떨까 이런 생각이 들어서 시작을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파스파투.
뾰로롱.
이제를 클릭하고 페인트를 시작하래요. 우와, 뭘 그리는 건지는 근데 없어요? 아무거나 그리면 된다고? 자화상부터. 안돼 안돼 안돼. 잠깐만, 얼굴이 V라인에. 아, 근데 여기 마음에 안 들어. 여기가 마음에 안 들잖아? 내 얼굴이? 이렇게 긴가? 길지 않은데? 설정에서 키 한번 보는 그것도 괜찮다고? 설정이 이거밖에 없는 걸까? 계속하기, 나가기, 음악 볼륨 요거밖에 없어요? 컨트롤 Z? 하나 그려. 컨트롤 Z. 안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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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안돼. 이건 뭘까? What is this? 얘는 돌리는 거고. 어쩔 수 없지. 다시 그려.
Z.
이렇게 각지면 안 된다고. 각지게 말고 어떻게 해야 이걸 잘 그릴 수 있을까? 아니면 라떼를 그려. 근데 이게 동그랗게 그리는 게 생각보다 어렵다는 거. 그걸 알아주시면 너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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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감사하겠습니다. 동그랗게 그리기가 생각보다 어려워. 이렇게 하면 안 되나? 이렇게 하고 노란색으로 안에를 꼼수를 써. 어때? 아, 나 너무 천재야.
근데 생각해보니까 라떼를 팔려고 하시는 건가요?
라떼를 팔려. 아니. 어? 뭐야? 뭐야 뭐야 뭐야? 아, 잔고가 없어서 끝난 거예요? 헉. 아, 이렇게 허무하게 끝나는 게 어딨어? 너무해.
병.
아, 좋다 좋다. 이제 손만 하면 완벽하다. 이러면 안 되는데? 망했다. 섬세하게 하나씩. 하하. 모자를 씌워서 수습하자고? 라떼가 모자를 쓰나? 어떤데? 샷건? 일단 손 좀 하고. 커였다. 여기다 이제 총 그리면은 되는데, 총이라 샷건이라. 샷건이 어떻게 생겼더라? 쫄라맨식 총으로 가자고? <laughs> 이거 총 맞아요? 총. 너무 짜쳐. 라떼 젤리에 총 달아주면 안 되냐고? 알았어. 그리고 다시 짜쳐건 진화했어. 왜 저렇게 총이라는 글자가 웃겨지냐고? 그게 바로 나의 매력이야. 어때? 어떤데? 멋지지? 개쩔지? 간다. 제출. 서브 라떼. This is gone. 좋다 좋다. This is gone.
병.
하늘 밑에는 초원이다. 바다처럼 표현을 해볼까? 여기다가 조개 같은 거를 살짝 그려넣어주고. 누가 봐도 조개 아니냐며. 조개 같지?
정답 해파리.
해파리라뇨? 나는 조개 저기를 그리고 싶었던 건데 얘가 또 정상적이게 변하는 모습을 보여줄게. 자, 어떤데? 조개 같지? 자, 그리고 여기에는 핑크색으로 얘네 꼬리가 어떻게 생겼더라? 돌고래를 그리고 싶은데, 아, 돌고래 어떻게 그리냐고. 새우 같기도 하고. <laughs> 정말 부메랑. 잠깐만, 몸을 조금 더 이렇게 하면 물에 잠긴 <laughs> 돌고래가 되지 않을까? 이렇게 하면 물에 잠긴 돌고래가 되잖아요. 그리고 누가 버려진 비키니. <laughs> 비키니? 비키니요? 내가 이런 걸 그리게 될 줄이야. 캬, 미쳤다. 너무 잘 그려. 어떤데?
저거 아테님 거예요?
제 거 아니에요. 뭐 그려볼까 이번에? 팬덤 캐릭들 가능하냐고? 어떤 거 그려줄까? 오니노리 비키니 버전? 아, 나쁘지 않은데? 또 팬 아트를 또 따라해볼까? 기다려봐. 어딨지? 있었는데 분명. 그냥 오니노리에다가 내가 그냥 수영복을 입히면 그게 되는 거 아닌가? 그러면은 내가 참고할 수 있는 오니노리 사진을 보고 그릴게요. 아, 이번에 오니노리 분들은 이 선 따는 게 생각보다 어렵다. 팔, 손 여기 있고, 귀는 여기 있고, 그리고 모자를 쓰고 계십니다. 모자를 쓰고 있는데 유치원 모자야? 근데 유치원 모자에다가 괜찮겠지? 좀 많이 위험한데 괜찮아요. 유치원 모자가 아닐 수도 있지. 감귤 체험이야, 감귤 체험. 유치원 모자가 아니면 되잖아. 설정을 바꾸면 되잖아. 우리에겐 천재적인 두뇌가 있다고. 오니노리들 비키니는 어떤 걸로 해줄까? 일단 팔 쪽에 있어야 되니까. 아, 왜 이렇게 웃기지 이거? 제가 이래도 될까요? 미리 사과드리겠습니다. 이것은 라떼들의 부탁으로. 오니노리님들 예쁘게 봐주십시오. 예쁘게 봐주세요. 열심히 열심히 그렸단 말이에요. 원래 목에 이렇게 하는 게 있는데 그 리본은 지금 여기다 할 수 없잖아. 끈을 다시 그리는 게 목 뒤로 이렇게 가져가셔야 될 것 같은데, 근데 여기다가 귀여운 리본 하나 이렇게 좀 장식으로 이렇게 달아드릴게요. 자, 이렇게 하고 밑에 팬티는 그리지 않도록 하겠습니다.
무슨 이유인지는 모르겠지만 오니노리와 원만한 합의 바랍니다.
죄송합니다. 어쩔 수 없었어요.
병!
아, 이번에는 빙식쿤님들의 으흐흐를 그려볼까? 으흐흐의 수영복을 입혀달라고? 그거 원하는 게 참 많소. 이 으흐흐를 그릴 수 있을까 내가? 잠깐만, 잠깐만. 이거랑 침 흘리고 있는 빙식쿤님들이 있긴 해. 그 하유 몸에 기대고 있는 빙식쿤들이 있는데 살짝 으흐흐 비슷하니까 저거를 해야 되겠다. 근데 머리가 끝까지 안 나와 있어서 상상으로 할게요. 빙식쿤님들은 방 안에 누워있는 걸로 하자. 중절모? 정말 그렇게 원해? 중절모의 비키니는 좀 너무 변태스럽지 않을까? 표시를 좀 해주자. 이거는
손에 비키니 들고 고민하는 모습.
손에 비키니? 자, 여기다 이제 어떻게 그걸 그리느냐가 문제인데. 자. 히히히. 어때? 저건 너무 작다고요? 어쩔 수 없어. 이건 누구의 것인가 이기 때문에. 네. 내가 이런 걸 그리고 있다. 어휴, 진짜. 마지막 마무리 조금 몇 개만 좀 터치 좀 살짝 들어가고 끝내겠습니다. 침을. 네.
예. <laughs> 이거 얼마에 팔릴까? 진짜 얼마에 팔릴까가 궁금하다, 이건. 이거는 일단 마무리하겠습니다. 이 양반은 에너지 없네, 시시하게. 내 에너지를 보여줘? 한 번 보여줘? 핑크 레알 극혐? 너무해! 더 자연스러운 색이 필요하다고요? 왜 빙식쿤만! 다들 볼 줄 모르네. 새로운 빙식쿤을 만들어주세요. 예쁘죠? 어떤데 이거? 색들이 너무 정신없어요? 너 일로 와봐. <laughs> 에너지가 없대요? 아니 에너지가 어디가 없는데? 색 초이스가 너무 산만하대. 쩝. 난 정말 노력했어. 빙식쿤들. 정말 노력했어. 뾰로롱. 기다려봐. 내가 이번에는 색조합을 더 어지럽게 하는데 이랬는데 더 정신없는 거 좋아하는 거 아니야? 아 진짜 너무해. 핑크 극혐이래 자꾸. 혼내줘야겠는데? 더 색깔 현란하게 해주겠어. 와 저렇게 얘기할 정도야? 너무해.
자꾸 색깔 정신 없다 하는데 올블랙으로 기강함 잡아버릴까요?
All black으로 기강 한번 잡아볼까? 그것도 나쁘지 않을 것 같아. 이거 일단 한번 제출해볼게. 기술 좋대. 3047. 더 해봐. 아 진짜 안 주네. 안 받아. 다시 해. 기술이 장인급 3800 나오나? 3900! 오케이. 너에게 팔도록 하지. 아 이것도 다 드릴 수 있는데. 이것도 드릴게요. 좀 해봐요. 너무해.
아저씨 빙키니 두 장도 가져가셔야 돼요.
그니까 두 개도 좀 갖고 가세요. 제발. 가져가! 제발! 몰라. 이제 나가야지 어떡해. 가보도록 하겠습니다. 안녕.